안녕하십니까. 네, 이용주 강도사입니다. 네, 이번 주 공과해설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참 이 공과 교재보다는 조금 우리 학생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따로 이 말씀으로 좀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설교의 제목은 영적 충만함 뒤에 나타나는 영적 공허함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수련회에서 정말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또 결단하고 서원하고 주님 앞에 기쁘게 뛰어놀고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은혜를 체험한 이후에 그 은혜를 이어가면 좋겠지만 무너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특별히 더 무너지고 또 수련회 이후에 더 우울하고 마음이 또 허전한 그런 경우가 사실은 꽤나 있습니다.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면 참 그때 하나님께 받은 은혜 너무 크고 하나님이 내 삶에 이제 역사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가득한데, 그러나 수련회 마치고 그 다음날 우리 친구들이 가는 길은 뭐 선교지나 엄청 대단한 역사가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똑같이 학원이고 똑같이 수능을 준비하는 그 스터디 카페, 그 고요한 그 자리고, 네, 또 가정이나 혹은 관계에서 괴로움을 겪는 부모님과의 관계 여러 가지 이유로 괴로움을 겪는 친구들이 있다면 어차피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영광스러운 체험이 지속되는 자리가 아니라 일상으로 돌아갈 때 오히려 낙담하고 또 마음이 외롭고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영적인 참 위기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엘리야가 그와 유사한 증상을 겪었는데요. 열왕기상 19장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먼저 19장 1절을 보시면 아합이 이세벨에게 말한 내용은 무엇인가? 여기 보시면 18장에 이제 아합에 속한 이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엘리야의 그 대결이 나옵니다. 그래서 송아지를 놓고 누가 진짜 신인지 대결을 한 것이죠. 그래서 먼저 바알의 선지자들 450명이 송아지를 놓고 바알에게 불을 내려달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심지어 자해하고 춤을 추고 노래하지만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죠. 하루 동안 아무리 해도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불로써 그 송아지를 사르시죠. 송아지에 심지어 물을 네 통이나 부어놨는데도 불구하고 불이 물을 핥으면서 그 제물을 다 태워버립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낸 거죠. 그 자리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있었고 아합 왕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모두가 하나님이 참신이심을 보게 된 것이죠. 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말했고, 그 다음에 이제 백성들이 이제 바알의 선지자들을 사로잡고, 네, 엘리야가 이제 바알의 선지자들을 죽이게 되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비가 오지 않는 상황인데 이제 비가 올 것입니다 했을 때, 네, 비가 오게 되는 역사가 있죠. 네, 자세하게 설명을 하진 않겠지만 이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이스라엘 가운데, 아합 왕을 포함한 이스라엘 가운데 나타내신 것이죠. 근데 아합이 이러한 내용을 이세벨에게 말하자 이세벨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네, 사신을 보내요. 엘리야야, 내가 너를 죽일 거야. 반드시 죽일 거야 라고 하는 내용을 전달하게 되죠. 그리고 엘리야가 일어나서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브엘세바까지 이르고 거기 종은 놔두고 광야로 들어가서 하루를 더 갑니다. 많이 도망쳤다는 의미겠죠. 로뎀나무 아래에 가서 어떻게 합니까? 죽기를 원하여. 참, 죽기를 원하여 여호와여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적으로 공허함이 찾아온 것이죠. 왜요? 그렇게 큰 역사가 있는데 아합 왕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봤는데 그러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 그런 사건, 영광을 체험한 그런 사건 이후에 아무 변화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가운데 아무런 정말 삶의 변화가 없고 여전히 왕들이 나를 적대하고 바알의 선지자들이 가득하며 이 이스라엘 나라가 완악하고 타락하여서 하나님의 선지자인 자기를 공격하는, 대적하는 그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무슨 사역을 할 맛이 나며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할 그런 느낌이 나겠습니까? 그저 죽고 싶다는 그런 영적인 공허함과 어떻게 보면 우울증 이런 것들이 찾아오게 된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신 엘리야에게 천사를 통해서 무엇을 주시고 어디로 인도하시냐. 19장 6절 보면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엘리야야 힘들지. 내가 너에게 위로를 줄게, 힘을 줄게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죠. 힘들어 지쳐 자고 있는 그 엘리야에게 천사가 어루만집니다. 그리고 일어나 먹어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보니 머리맡에 떡과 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으로 여전히 엘리야에게 꼭 필요한 것들, 얼마나 목이 마르고 배가 고프니 일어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 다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40일이라고 하죠. 진짜 먼 거리입니다. 근데 하나님, 호렙산을 성경 하나님의 산이라고 지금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로, 하나님을 찾는 그 자리로 호렙산으로 엘리야를 인도하십니다. 엘리야에게 또 다른 새 힘을 주시고 낙담한 엘리야에게 새 힘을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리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은 엘리의 낙담한 변하지 않는 이스라엘로 인해서 질문을 조금 수정해야겠는 주어가 없네요. 엘리야가 낙담하였을 때 하나님 무엇으로 말씀하시는가? 크고 강한 바람이 먼저 불어옵니다. 그러나 그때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합니다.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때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합니다. 불이 있는데 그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는데 그 이후에 뭐가 있죠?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세미한 소리로 말씀을 하십니다. 자, 보십시오. 엘리야는 이미 하나님의 큰 역사를 다 경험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실 수 있다는 거 알고 있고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인지 다 봤어요. 그걸 못 믿는 게 아닌데 중요한 건 그래서 내 상황이 어쨌다는 거야. 그래서 이 이스라엘은 아무 변화가 없고 우리 친구들로 따지자면 그래도 내 성적은 아무 변함없고 그래도 내가 목표하는 대학이 처절하게 못난 성적이고 그래도 내 외모는 여전히 만족스럽지 못하고 가정은 깨어져 있고 친구 관계는 힘들고 우울증이 또 밤마다 찾아오고 아무런 변화가 없는 그저 똑같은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때에 하나님은 그런 큰 역사가 아니라 세미한 소리로 엘리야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자신의 뜻과 계획을 하나하나 알려주십니다. 앞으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스라엘을 인도할 거야. 그러니까 너 낙담하지 마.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낙담하지 마. 내가 앞으로 이러이러한 계획들을 가지고 있고 너에게 때마다 알리고 너에게 필요하면 사람도 붙이고 다 모든 일을 행할 거야 라고 세미한 소리로 말씀을 하십니다. 한마디로 이것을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까요? 바로 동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동행. 영적인 공허함을 이길 수 있는 힘, 바로 동행이에요. 매일매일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다시 하나님 얼굴을 구하고 매일매일 수련회 같이 방방 뛰고 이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자리, 하나님이 내 걸음을 또 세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시는 그 자리로 가서 또 하나님을 만나는 것. 이게 바로 그 영적인 탈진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사람을 남겨두었다고 이야기합니다. 19장 18절이죠. 이스라엘 가운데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바알에게 입 맞추지 아니한 자 7,000명을 남겨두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7,000명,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자, 한마디로 말하면 너 아직 혼자가 아니야. 너 괴롭고 힘들지만 혼자가 아니야. 이렇게 낙담되고 절망스러운 그런 상황에 있지만 너와 같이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너의 동역자, 너의 공동체, 너와 함께 비전을 품은 사람들이 있어.
거룩하게 하나님 뜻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힘내라고 하나님께서 또한 위로를 해주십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곳입니다. 동행을 해나가면서 여전히 우리 삶이 막막하고 힘들지만 손잡고 갈게. 나처럼 나도 힘든데 나처럼 괴롭고 힘들지만 그래도 거룩하게 살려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려고 하는 우리 친구들이 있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 있고 교역자가 있고 우리가 함께 나아간다면 상황이 당장 바뀌지 않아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것이 우리에게 또한 큰 위로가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죠. 네, 믿음의 공동체. 우리가 함께 손잡을 때 이러한 영적인 공허함을 우리가 극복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질문으로는 수련회를 마치고 변화되지 않는 상황으로 이런 공허함, 괴로움 이런 것들을 겪었다면 앞으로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나눠봅시다. 첫째는 동행해야겠죠. 또 하나님 얼굴 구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주실 것입니다. 또 위로해 주실 거예요. 그걸 안 구하고 한번 체험했으니까 나 됐어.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쓰러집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리로 매일매일 찾아가야겠죠. 또 한 가지는 교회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우리 소모임에서 선생님과 함께 기도 제목 나누고 같이 기도할 때 이러한 고3 시기 또 고등학교 시기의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함께 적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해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